슬픔이 내리는 지하철. 권지영. 운 좋게 급행열차를 타고 일곱 정거장을 건너뛰어 도시의 경계를 넘는다. 조금 더 사람들이 타고 조금 더 사람들이 내리는 동안 전철 안은 오후의 활력을 찾고 있었다. 차창 밖으로 빗줄기가 쏟아지기 시작하고 지하철 밖 세상을 순식간에 적셔주었다. 빗방울의 왈츠 앞에서 잔뜩 움츠리고 춤을 추듯 뛰어가는 사람들. 차가워진 낯선 역사에는 물이 고인 대지 위로 누군가 두고 간 슬픔이 웅덩이를 이루고 있었다. 조금씩 헐거워진 채로 빗방울의 소란에 기대어 우리는 서로에게 조금 더 맑아지고 있었다.